GNR 갤러리에서 뭐 이거는 근데 예전부터 그랬지만 사실 뭐 아마 초중고 대학원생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뭐냐면 뭐죠? 주식에 대해서 그 과학과 맞아. 이거는 뭐 그런 거. 과학과 경제를 계속해서 분리하려는 시도는 이제 사실 예전에 조선 선비 제도 때는 그랬어요. 왜냐면 선비가 나쁜 말이 아니에요. 선비가 한국 사회 귀족이었는데 뭐 순식간에 이제 몰락하면서 한국 사회 귀족들 양반들이요. 그러니까 살아남으신 분들은 이제 재벌가에 많이 편입되셨고 실제로 한국 재벌가에 많이 그 가문들이 통합됐죠. 실제로. 그러면서 이제 한국의 뭐랄까 뭐라 그럴까 엘리트 코드라고 하는 한국의 지배층이 순식간에 무너지면서 힘의 공백을 조금 채운다고 많은 부침이 있었죠. 예, 왔다 갔다가 있었는데 그 과정에서 제가 제일 가슴 아픈 게 일단은 다른 서양 귀족의 경우 몰락하면서 이제 부르주아와 합쳐지면서 한국이랑 비슷한데 빠르게 그 뭐 상업의 질서를 세웠는데 상업과 그 권력의 질서를 세웠지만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쪽에서 이제 뭐 갖가지 분쟁, 내부 분쟁으로 인해 양반 세력들이 너무 몰락한 다음 다시 뭐 재건되지 못하면서 이제 조금 너무나 하지만 양반의 문화는 남아있죠. 양반의 문화는 남아있는데 권력층이 순식간에 사라지면서 이 경제에 대한 사실 경제 교육에 대한 조금 이거 무지죠, 무지. 경제 교육에 대한 무지. 왜냐하면 사실 국민이 부자가 되는 건 굉장히 좀 많은 혼란을 가져오거든요. 가져오기 때문에 이런 일부러 약간 경제 교육을 스킵하는 경제 교육을 빼먹었다, 의도적으로 빼먹었다 봐야죠. 초중고 때. 그러니까 계속해서 과학과 경제를 나누려고 하는데 그러면은 과학에 대한 연구비는 어디서 <laughs> 과학 연구비를 어디서 가져와요? 어디서? 연구비는 연구비 돈이랑 주식에 들어간 돈이랑 똑같은 거예요, 사실. 그러니까 이제 돈을 계속해서 이렇게 나누려는 시도 자체가 예전에 그 선비 문화가 남아 있는데 실제로 돈을 주는 사람은 어차피 국가나 국민이나 세금의 흐름은 똑같다고요, 흐름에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억지로 나누는 것 자체가 경제교육에 그냥 무지다 이렇게밖에 생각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솔루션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다 같이 합치는 게 좋죠. 왜 미국이 강대국이 된 이유는 과학기술 MIT가 동부에 있고 MIT 월스트리트 있는데 바로 옆에 있잖아요. 그러니까 성공할 수 있었던 거지. MIT가 그러니까 그것도 한 문제야. 내가 볼 때 한국 그 카이스트가 원래 키스트라고 있거든요. 키스트가 저기 고려대 옆에 있어요. 거기서 이제 떼가지고 대전 가버린 건데 내가 볼 때 카이스트 대전에 있는 거를 여의도 쪽으로 올려와야 돼. 그래야지 좀 될 것 같아요.